왜 늦었어? 아니 모잉이 여덟 시에 왔는데 어떻게 여덟 시 일 분에 앵보고 여덟 시 이 분에 왈도쿤 여까가 올 수 있어요?
나 저거 방송 키고 영도 안 끝난 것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어.
아하.
나는 음. 나는 방송 키면 오프닝은 끝나고 가야 돼.
아하.
근데 한 시간은 안 늦었잖아요.
그래, 한 시간 안 늦었잖아. 누구는 한 시간 늦어가지고 그냥 눈치 살살 보면서.
와, 그냥 본인들 불리하면은 언제든지 꺼내는구나 그거.
그거 몰랐어? 그거 이제 그 모잉을 술식을 제어할 수 있는 마법의 단어라고.
야, 근데 저게
나
어.
저게 듣기 싫으면은 그냥 왈도쿤이 한 시간 더 이상으로 늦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야, 델로야.
맞아.
어?
모잉은 늦은 사람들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.
그러니까.
아니, 그냥 난
그건 맞아.
야, 모잉은 늦은 사람들한테 한마디도 안 했는데.
솔직히 모잉 씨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.
아니, 그러니까. 아니 모잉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모잉아 이게 불편하면은 그걸 기도하라고. 참고하라고.
야, 모잉아 그냥 원숭이 손을 줄 수밖에 없어 길 가다가.
아, 참고하라고?
어, 참고하라고.
아, 그냥 참고하라고.
원숭이 손 왜요?
아니 뭐 이제 비는 거지. 왈도쿤이 한 시간만 합방에서 늦게 해주세요. 이루어주마.
그러면 그냥 왈도쿤이 아 오늘 합방이니까 방송 켜야지 이럴 때 뒤에서 모잉이 나타나가지고 뒷목을 쳐.
어.
그것도 방법이지.
아니면 내가 합방할 때 사고가 나서 니들한테 미처 전하지도 못하고 그냥 잠적하는 거야.
객사?
어?
음,
그건 너무 슬픈데?
아, 그러니까 원숭이 손이 딱 그런 거니까.
근데 왈도쿤이
아니, 아, 원숭이 손의 소원으로 모잉의 소인, 소원으로 왈도쿤이 진짜 한 시간이 늦었음. 근데 원숭이 손의 여파로 모잉이 다음 컨텐츠 때 두 시간을 늦는 거야.
어.
<laughs> 그러면은 의미가 없지 않냐 그거에 대한.
그러면은 이제 두 시간 늦은 걸로 또 뭐라 할 수 있어.
아, 아,
일단 소원은 이루어졌죠?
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. 모잉은 다음에 왈도쿤이 세 시간 늦게 해주세요 이런다고.
그렇지.
그렇게
그 이루어주마.
모잉은 이제
야, 세 시간 늦으면 그냥 노쇼한 거잖아.
반발로...
<laughs> 세 시간 늦으면 그냥 그건 노쇼야.
한 시간도 거의 노쇼 아닌가?
근데 우리 노가리 타임 있잖아. 본 컨텐츠 때는 참여했다고.
아 그래 노가리 타임 뭐 뭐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걸 수도 있지.
이상하다.
아, 이제 편해져가지고.
그지. 아유 노가리 까는 거 뭐 좀 늦지 뭐. 뭐 죽일 거야 그래서? 약간 이런 거지.
맞아.
죽일 거냐니.
그러긴 했어. 모잉이 컨텐츠 한 시간 늦, 늦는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 시간 늦으면 어떡해 이랬는데 어차피 노가리 할 거 아니야 이러긴 했어.
늦은 놈이 제일 하면 안 되는 얘기를 했네.
야 너무했네요.
그 본인이 당사자 아니에요.
<laughs> 음. 아니 그냥 그 이제는 웃으면서 말할 수
자나 보네 휴 거리는데.
모잉이 곁에 없는 것처럼 얘기하네.
약간 한 시간 늦었을 때 반응이 다르긴 해. 김모잉 한 시간 늦으면은 아 또 늦네 이건데 저기 덕훈이 한 시간 늦으면은 진짜 아픈 거 아니야?
뭔 일 있나?
뭔 일 있나?
죽었나?
그리고 이제 마이크 소리 최대 키워놔야 돼. 갑자기 모잉이 진짜 소곤소곤 드디어.
<laughs> 야, 야, 드디어라니.
야 따서. 야 따서.
야, 너 진짜 사파의 마녀구나.
아, 잠깐만 얘기하고 있어봐.
아
모잉님은 살기 위해 뭐든 쓰든 써.
어차피- 어차피 나도 유튜브 올려야 돼서.
One eternity later.
오늘 다들 좀 뭐 지치셨나봐요. 좀 조용하네요, 다들. 말이 많으신 분들이.
남들이 조용해서 저도 조용해지고 있어요.
나 지금 이 이 적막함 나 좀 힘들어.
아니, 야 너희들 왜 잘 떠들었는데 왜 갑자기 못 떠드는 거야?
아, 잘 떠들고
아니, 이런 적이 없었으니까 내가 있었을 때.
아니 난 난 잘 떠들고 있어.
아니, 아니 좀 계속 티키타카를 이어가야지.
난 있잖아.
그 아니 무슨 턴제 게임도 아니고 그 다음 다, 다음 하세요.
아니 나 계속 있었잖아.
그 예, 그-
자, 나는 사파이어 드래곤을 안면 공격 표시로 소환.
에이! 아니 뭐 하는 거예요?
그냥 원래 대화는 티키타카야. 한 명이 뭐
아니 티키타카가 안 되잖아요. 진짜 답답해서. 아니 유튜브 아니 사운드 자동 사냥 좀 돌리려고 했는데 이놈의 적막감 때문에 제가 답답해서 잠깐 끼어들었어요.
오케이, 플레이볼.
그럼 한번
아우 이 사람들 정말.
그 마음 자체가 그냥 못돼 처먹은 거라니까.
한번 떠들어
뭐가 못돼 처먹었어요. 제가 이때 동안 겁나게 떠들었는데.
어?
아니 생각을 해봐. 왈도쿤만 조용히 있으면 뭐라 안 해. 앵보랑 나랑 아무탈 빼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까 조용하지 당연히.
야 너희들 블루록이 되라고 블루록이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되라고.
어!
스트라이커다.
채찍 가져와!
블루록이 되라고 블루록이.
앵보 저 자식 플로우에 들어갔나?
야, 야 너희들만의 존에 들어가라고.
존에 들어간 거야?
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.
아 이 쌀의 새끼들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지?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.
싶어졌다.
아니 근데 보통 그랬으면은 토크를
너희들만의 존으로 들어가라고.
아,
토크를 한 사람들 말고 토크를 안 한 사람들한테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토크를 한 사람들한테도 뭐라?
그러니까.
아 이게 막히잖아.
나 근데 지금 이것저것 처리하는 거 있어가지고 좀 말을 못 하고 있었어.
음.
아,
오케이 오케이.
방금- 방금 전에 밀어봐가지고.
노가리노 레벨 요크.
그러면은 잠깐 그러면 델로 형은 왜 얘기 안 해?
노가리를 잉태시키라고. 노가리를 잉태시켜.
잠깐 잠깐 잠깐.
너만의 존에 들어가라.
노가리 살인이다.
약 먹고 있었어.
아니야 하루 종일 나.
약 먹을 시간이야.
한 명씩
약 먹는 걸로 뭘 하는 거 봐.
야, 약을 먹어야지 미친놈아.
아니 델로 델로 형은
한 명씩 얘기해 한 명씩.
아 보고 있어.
아 그럼 뭘 보고 있는 거야? 뭘 보고 있는
너는 뭘 하고 있는 건데?
델로 뭐 하고 있는 거야, 진짜?
지금? 너 뭐 하고 있는데?
나 나 지금 저거 뭐야 회복 중.
아니 뭘 하는데 왜 회복 중이냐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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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친 거야?
아 그게 아니라 그냥 이따 합방할 때 더 저거 에너지 쓰려고 그냥 그냥 보고 있어.
안경은 외모 가리개다.
아, 아 아껴두는 거구나 체력을. 아,
어, 잘 얘기하고
우리의 우리의 체력은
있는데.
머리미신 삼십오 개월
그냥 우리가 힘쓸 때 제가 더 벌려고 하는
아니 그러니까 왜 오늘 뭔 일 있어? 왜 왔는데 조용한 거야?
아니 아까부터 얘기하려고 하는데 계속 겹쳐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.
야, 델로는 사실 블루아카 얘기할 거 되게 많지 않아 지금?
맞아요.
얘기하면 또 근들갑이라고 뭐라 해.
아 나 근데 이번에 블루아카 얘기 들어보니까 풀더빙 들어갔다며.
어.
어.
아 뭐야 더빙했어?
드디어.
풀더빙 때문이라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.
앵보야 잠깐만 내가 피피티 준비해올게 그러면은.
<laughs>
앵보야! 앵보야 너 너 의향 있어?
잘할 것 같긴 해.
아니 근데 풀더빙이면은 들어갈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?
아 그래 앵보야 얘 너 잘 생각했다. 이거 이번에 피시클라도 같이 나와요.
아, 피시클라가 나와.
아,
피시클라랑 풀더빙이랑 같이 나와?
근데 당장은 아니고 여름 좀쯤이라서 아직 지금 이제 조금은 대기.
야 그럼
아.
오케이.
델로야 그거 다 되면은 얘기해줘.
아니 모잉 얼팅이 없는 게 아쉬운 놈이 찾아와야지 나보고 말해달라는 건 뭐야?
너 영업사원이잖아.
뭐 내가 영업사원이야 돈 받고 일하는 것도 아닌데.
블루아카 영업사원이잖아.
와 아니 모잉 왜 델로한텐 강하게 굴지? 열받네.
그러면은 제가 그 그때쯤에 준비해서 우리 앵보님이랑 모잉 고객님 제가 좀, 좀 이제 잘 이제 모셔볼게요 한번.
Yes.
야 델로야 내 자리 만들어놔.
내가 또 이제 모셔놔야지 그러면.
어.
아 내가 준비 잘해놓을게 또. 아 내가 이제 통깡이랑 앵보랑 모잉이 한다고 하면은 내가 이제 잘 차려놓지.
화난 모잉같이 생긴 포켓몬.
아 그래 보인다. 그래 보인다.
졸라 웃겨.
비싼데?
그래 보인다. 그래 보인다. 야, 뽕
어. 아 귀엽네. 어. 모이씨 화가 많이 났네.
화가 나는 모잉.
얘 냐스포라는 포켓몬이야.
뭐야?